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의 신, 집신 써니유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왜 앉았냐면요, 제가 그 얘기 항상 하잖아요. 제가 오늘도 앉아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왜 앉았냐면 이제 봄이잖아요. 청춘은 봄이요, 그런 나라, 그런 노래 있죠. 봄은 꿈나라 짜라짜짜짜짜. 사실 일월이라서요 기온차가 상당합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이십구 도였어요. 그래서 엄청 추웠는데 지금 오십 도가 넘네요. 어쩌란 말이냐 진짜. 날씨 어쩌면 좋죠? 날씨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너무 이러니까 어, 옷 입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제가 써니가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제가 오늘은 왜 앉았냐면요, 제가 또 다시 얘기하네요. 제가 셀러분들이 이제 집 내놓으려고 봄에요, 집 정리도 하시면서 이렇게 준비하실 텐데 거기에 대한 작은 팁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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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고 그러셔서 또 들으세요. 자, 제가 오늘 무슨 얘기 하려면, 하냐면요, 모든 것의 기본은 청소예요. 청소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저는 청소가요, 집 내놓는 거에 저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전 좌우한다고 생각해요. 그럼 사람들이 어, 무슨 내가 청소 안 하고 사나 그러는데요. 써니가 말하는 청소 어떤지 한번 들어보세요. 이제 집을 내놓으려고 준비하시면 대부분 분들이요, 내 집은 깨끗하니까 그냥 내놔요. 근데 차를 파킹하고 그러면 driveway랑 밖에 브릭이든 벽돌이든 아니면 이제 현관 앞으로 들어오는 길이 그 시멘트로 돼 있잖아요. 근데 거기가 사실 이 년 된 집부터 벌써 물때나 더러운 게 끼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거기에 반드시 water pressure를 하라고 권합니다. 어떤 분이 그게 뭐가 중요해. 근데 홈디포에서요, 커머셜 용도 있잖아요. 오십 불 빌리면 하루 종일 내 집의 모든 부분을 깨끗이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빌리는 게 오십 불도 없어 그러시면요, 음, 써니가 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청소는 자신 있거든요. 근데 청소 청소 하니까 사람들이 아, 나도 하는데, 그런데 제가 한 비교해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호텔이 등급이 나눠져 있잖아요. 왜 등급이 나눠져 있죠? 뭐로요? 건물 생긴 거로요? 아니면 방 크기로요? 아니면 그 안에 들은 material로요? 뭐로 돼 있습니까? 청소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깨끗한 정도에 따라서 어, 이 호텔 깨끗해, 이 호텔 좋아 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명품 매장에 가보세요. 명품 매장에 그 서서 인사하시는 분 그 유니폼까지도 얼마나 깨끗합니까? 거기다가 명품들 하나씩 진열하는 그 명품 먼지도 없어요. 그렇게 깨끗해요. 그 명품도 더러운 데 있어 보세요. 그 명품이 보이지도 않고요. 집이 아무리 밀리언 이상이라고 해도요, 집이 엉망진창이면 그 집이 그 정도의 값에 값어치를 못합니다. 그렇다면 청소가 얼마나 중요하냐?
사실은 보이는 곳을 청소하는 게 대부분 중요하죠. 근데 사실은 보이지 않는 곳까지도 청소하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보이지 않는 곳을 청소하세요. 우리가 또 시샘말로 이런 말도 있잖아요. 아웃사이드 룩은 이쁘게 꾸미고 메이크업하고 할 수 있지만 이너 뷰티라고 그러죠. 안을 깨끗이 하는 게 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침마다 꼭 화장실에 가요. 자, 깨끗한 옷차림, 그 다음에 깨끗한 마음가짐, 깨끗한 자세, 그 다음에 깨끗한 말. 제가 깨끗한 말이라고 표현한 건요, 군더더기 없고 거짓 없고 정직한 말을 전 깨끗한 말이라고 표현합니다. 얼마나 좋아요. 깨끗 깨끗, 단정 단정. 그래서 청소의 중요성을 말하는데요. 청소는 사실은 마음가짐까지도 다르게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차가 너무 더럽잖아요. 차 인사이드가. 그러면 운전하다가도요, 정신이 혼미해질 수 있대요. 전 사실 그거 몰랐는데 전문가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정신이 혼미해질 수 있으니 여러분 차 안도 잡동사니 같은 거 있잖아요. 한쪽에 잘 정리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 말 듣고 요즘에는 차를 좀 더 깨끗이 정리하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청소의 기본은 뭡니까? 그러면 어, 기본 청 쓸고 닦고 뭐 물걸레하고 먼지 털고, 청소의 기본은요, 써니가 감히 말하는 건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버려야 돼요. 뭘 버려요? 버릴 게 없어요. 버릴 게 천지야. <laughs> 잘 보세요. 우선 옷장이요. 옷장은요, 일 년 동안 내가 이 옷을 입지 않았다. 그럼 버리세요. 쓰레기통에 버리란 뜻이 아니고요. 여기서는 그 옷이 필요한 분한테 나누시고요. 도네이션 하는 곳도 많잖아요. 그런 데다 주세요. 언젠가 내가 살이 빠지면 입을 거야. 유행은 돌아오는 거야. <laughs> 그러면서 그 옷을 킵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먼지만 소복히 안고 옷장에 정리할 공간만 차지하고요. 결국에 그 옷을 안 입게 됩니다. 삶을 좀 간단하고 심플하면서 어, 가치 있게 사는 방법은 버리는 겁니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버리는데 제가 어떤 분한테 어, 버리라고 그랬더니 사실 버릴 게 없대요. <laughs> 그래서 제가 거기 가고 오십 퍼센트 버려드렸어요. 근데 그분이 버리는 거에 대한 그 생각을, 사람들이 청소에 대한 생각을 잘 모르잖아요. 써니의 청소는 버리는 것이다. 근데 버리는데 아, 날 잡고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우리 많이 그러잖아요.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매일매일 조금씩 버리라고 그래요. 그리고 어떤 분이 어, 매일매일 버릴 게 어딨어요? 봐보세요. 진수성찬을 차리거나 간단하게 밥을 먹어도요, 그로서리를 보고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아시죠? 근데 우리도 살면서요, 삶의 흔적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가 입지 않는 옷 버리는 거, 그 다음 내가 쓰지 않는 물건들 남한테 나누어 주는 거, 그리고 냉장고에 꽉꽉 채워넣어서 문 열자마자 우르르 쏟아지게 하지 마시고요. 신선한 재료, 건강한 재료 사가지고 그때그때 드세요. 너무 냉장고에 먹을 게 많다. 어떻게 하세요? 나누세요. 먹을 게 너무 많으면 주변 사람한테 나누고, 내가 요, 어, 이번 주에 다 못 먹을 것 같으면 다른 사람한테 나누면 그게 기쁨도 두 배가 된답니다. 두 배? More than that. 그렇게 됩니다.
저는요, 청소할 때, 아, 오늘 집 청소를 대청소해야지 그렇게 정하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대청소는 사실 살짝 부담스러워요. 어떻게 청소하시면 좋냐면, 오늘은 내가 부엌에 양념통을 청소해야지, 그렇게 전 정합니다. 양념통을 청소하다 보면 양념이 뭐 통에 이쁘게 달아져 있지만 소금이나 후추나 뭐 기타 그 안에 시즈닝이 흘러져 있어서 바닥이요, 또 기름하고 엉겨 있고도 그래요. 근데 딱 날 잡아서 서랍장을 깨끗이 정리하는 거야. 기분 겁나 좋아요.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정말 깨끗해. 서랍을 열면서, 캐비넷을 열면서 잘 정리된 시즈닝 그 양념통이나 아니면 잘 정리된 어, 수저나 아니면 접시 그런 걸 보잖아요. 기분이 너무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퓨어해지는 느낌입니다. 그 다음 제가 옷장 정리를 손님들한테 항상 권해요. 제가 사실은 옷이 많지 않아서 그 얻어 입으려는 작전도 있어요. 손님들한테 제가 옷장 정리하면서 옷 몇 개 갖고 옵니다. 근데 사실 옷장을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입는 옷이 사실 정해져 있어요. 맞죠? 그리고 항상 어, 입을 옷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근데 사실은 입는 옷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계속 우리는 입는다라는 거야. 안 입는 옷은 계속 안 입어요. 그래서 그 옷이 옷장 한 켠에 그냥 정말 <laughs> 그냥 있잖아요. 그죠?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멈춰라! 그것처럼 있어요. 근데 그걸 못 버려. 왜요? 샀을 때 가격 생각해서, 아니면 언젠가 입을 날 생각해서. 그러지 마세요. 과감히 버리시고 단촐하게 사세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뭐든지 버려야죠. 버려야지 비울 수 있어요. 우리가 사실은 비우는 연습을 하는 뭐 마음 수련, 정신 수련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내 안에 너무 꽉 채우고 집안에도 꽉 채우면 집이 넓어도 집이 좁아 보이고요. 또 집이 좁은 집도요, 비우잖아요. 그럼 엄청 넓어 보여요. 시각의 효과도 그렇게 좋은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쓰지 않는 물건, 지금 필요하지 않은 물건, 나한테 너무 벅차게 많은 물건들 버리고 나누는 일에 한번 열심을 내보세요. 기분도 좋아지고 마음도 청결해지고 삶도 되게 단순해집니다. 냉장고에 언젠가 제가 음식을 한번 쟁여놓기를 한번 해본 적이 있었어요. 냉장고에 음식을 쟁여놓아야지 어떤 분은 마음이 든든하대요. <laughs> 그런 분이 계신데, 전 사실 전쟁 나고 무슨 일 나잖아요. 저는 일주일 못 버틸 것 같아요. 저희 냉장고는 <laughs> 일주일 쓸 물건도 없어요. 전 냉장고를 텅텅 비우는 일을 좋아합니다. 예전에 어떤 교회 지인이 저희 집에 지나가다가 들리신 거예요. 냉장고를 열고 나서 까무러치셨어요. 왜게요? 저는 김치밖에 없습니다. 김치랑 두부 한 모랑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냥 제철 과일 몇 가지, 그게 다예요. 저는 물건을 쟁여놓는 걸 하지 않고요. 우선 밑반찬이 저희 가족이 먹지 않으니까 냉장고에 밑반찬이 한 개도 없어요. 제가 먹고 싶을 때만 <laughs> 잠깐 멸치볶음을 한다던가 아니면 음 뭐 있잖아요. 밑반찬이 뭐가 있나요? 계란말이? 계란말이도 사실 직접 하는 거죠. 그리고 국 끓이고 뭐 된장찌개 끓이고 아니면 고기 좋아해요. 써니는. 써니는 고기 좋아한다. 그러니까 고기는 뭐 그때그때 구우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게 하거든요.
여러분, 지금 봄에 집 내놓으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뭐 페인트한다, 걸어 청소한다, 지붕에 무슨 일 있나 본다 다 너무 좋아요. 제가 inspection 편에서 어, 그거 설명한 거 있어요. 그거 보시고 도움 많이 되셨다는 분이 전화 겁나 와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써니한테 전화를 해주시는지 전 사실은 어떨 때는 혼자 감동해요. 진짜 나 이래도 되나? 너무 감사해서 차 타고 운전하고 가면서 울 때도 있어요. 지금 말하면서도 울라고 그래. <laughs> 어, 미쳤나 봐. 어떡하죠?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 이제 봄철인데 제가 항상 바이어가 사실 많다 보니까 바이어 얘기만 했는데 어떤 분이 전화해서 써니유 씨 집은 안 팔아요? <laughs> 팔아요. Out of state 손님만 받아요? In town은 안 해요? 합니다. <laughs> 저 in town 손님도 해요. In town 손님 보면 더 반갑지. 여러분, 애틀랜타에 집 사고 팔 때 써니유 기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 seller분들 지금 집 내놓을 때 어, 뭘부터 손대야 될지 모르잖아요. 써니한테 전화하세요. 제가 일일이 다 가르쳐줘요. 써니유는 두 시간이면 집 다 패킹합니다. 제가 얼마나 짐을 잘 싸는지 증명해 보이겠어. 여러분 전화 주시고요. 여러분 힘내셔서 지금 이자율이요. 어, 이틀 전에 융자 받으신 분이 오 점 팔오 받으셨어요. 그래서 육 퍼센트 안짝입니다. 사실 많이 받을 때 칠 퍼센트 넘어간 적 살짝 있는데 지금은 살짝 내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감사한 건 집값이 아직 막 올라가고 있지 않아요. 지금 잠깐 동안 바이어 마켓일 때 지금 준비하셔서 먼저 준비한 분이요. 있는 집도 더 좋은 집을 사는 거야. 선택권이 더 많으니까 준비하시고요. 내 집을 사는 일에, 내 것을 갖는 일에 앞으로 코로나가 끝났다고 하지만요. 끝나지 않았고요. 앞으로 어떤 세상이 또 올지 모릅니다. 내 집은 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어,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도 먹고 자야 되잖아요. 여러분, 집 사는 일에 조금 열심을 내보기로 합시다. 어떠세요? 파이팅! 여러분, 써니유는요, 여러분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틀랜타에 올 때 써니유 잊지 마시고요. 제가 어, 막내딸하고 춤 연습을 했어요. 춤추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상반신만 잠깐 보여줘야지. 제가 남진 노래 잠깐 할게요. 자, 손을 허리에 얹고 저 푸른 초원 위에 뚜루루루루루루. 여러분, 저 푸른 초원 위에 내 집 짓는 일 열심히 내보기로 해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집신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